지금 당신이 가장 원하는 건 무엇인가요? 안정된 일자리? 아니면 당장 생활에 보탬이 되는 지원금일까요? 복권이 아니라 정부가 50세 이상 구직자에게 매달 50만 원을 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50대가 되면서 재취업이 막막했습니다. 하지만 국민취업지원제도를 알게 된 순간 희망의 불씨가 다시 살아났죠. 한 달 50만 원씩 6개월 동안 총 300만 원을 받으며 다시 도전할 힘을 얻었습니다. 핵심은 간단합니다. 국민취업지원제도는 단순한 지원금이 아니라 새로운 기회를 만드는 발판입니다. 생활지원금, 직업훈련비, 취업성공수당까지 이 모든 게 당신의 것이 될 수 있습니다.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. 가까운 고용센터 혹은 온라인 워크넷에서 신청하세요. 눈을 감고 상상해보세요. 매달 50만 원이 통장에 들어오는 순간 얼마나 든든할까요? 충격적이지 않나요? 매달 50만 원, 직업훈련까지 정말 놓치면 안 됩니다. 지금 바로 도전해보세요. 당신의 인생이 막 국민취업지원제도와 함께라면 이미 시작되었습니다. 두려워하지 마세요. 당신은 이미 성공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좋아요, 그리고 댓글로 당신의 도전 계획을 남겨주세요. 함께 응원하겠습니다.